오, 진짜 잘 컸다. 지금 김장, 오, 지금 담아도 되겠는데?
이야,
어우, 속이 꽉 찼는데요?
야, 이거 속이 완전 꽉 찼는데?
예, 병도 하나도 없고.
와, 그러니까.
예, 지금 이게 관리를 해서 그래요. 이게 관리를 안 하면 진딧물 같은 게 여기 들어오면 싹 퍼져가지고 그냥 버려야 되거든요.
어, 와, 근데 진짜 잘 컸다.
예, 진짜 제가 봐도 속이 꽉 찼네.
야, 진짜.
구독과 좋아요.
야, 이거 쌀벌하다, 쌀벌해. 왜, 야, 이 밭에 텃밭에 왜 칼을 들고 온 거야, 너?
아유, 텃밭에 배추가 있잖아요.
어,
60일 되면은 해야 할 게 있어요.
해야 할 게 있는데 칼을 왜 들고 왔냐고.
아, 이제 배추를 해부하려고 지금.
배추를 해봤다고?
예. 왜냐면 60일 되면은 이제 포기가 잘 찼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응.
그러면은 일단 잘라가지고 포기가 차는지 한번 반절 한번 쪼개봐야 돼요.
아, 응. 그 왜 쪼개보는 거야? 그냥 이렇게 놔둬놓으면 되지 않아?
예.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시즌이 되면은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김장철이잖아요.
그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포기가 안 찼으면 이제 안 차면은 또 배추 하는데 양도 조금 나오고, 또 거기다가 만약에 포기가 안 차면은 또 김장할 때 좀 문제가 생기니까 포기 만약에 잘라가지고 포기가 이제 안 찼다 하면 좀 다른 방법을 찾아서 포기를 차게끔 이제 만들어야 되니까, 예, 중간 점검하는 거죠.
응, 응, 음. 아, 어떻게 보면, 그렇지, 그렇지.
예.
중간 점검을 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아, 근데 아깝잖아.
예.
아직 다 크지도 않았는데.
아니에요. 그래도 한 포기 정도는 잘라가지고 확인을 해봐야 돼요.
아, 미리 확인해 봐야 되는 거야.
예. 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중간고사네.
예, 중간고사.
중간 시험 봐야 되는 거네. 그래서 한번 그러면은 자르기 위해서 지금 이 칼을 가지고 왔다는 거네.
예, 자르기 위해서 지금 갖고 왔는데, 아, 여기 지금 제가, 좀 제가 봐도 되게 잘 자란 것 같아요.
배추가 잘 자랐는데. 음,
한번 잘라 보려고. 어디 보자. 아이고, 아이고, 잘 잘라졌네. 이렇게 잘라가지고 한번 잘라 볼게요. 어우, 튼실하게 잘 자랐는데, 그냥 잘 키웠어.
잘라보자.
이거. 오, 진짜 잘 컸다. 지금 김장, 오, 지금 담아도 되겠는데?
이야,
어우, 속이 꽉 찼는데요?
야, 이거 속이 완전 꽉 찼는데?
예, 병도 하나도 없고.
와, 그러니까.
예, 지금 이게 관리를 해서 그래요. 이게 관리를 안 하면 진딧물 같은 게 여기 들어오면은 싹 퍼져가지고 그냥 버려야 되거든요.
어, 와, 근데 진짜 잘 컸다.
예, 진짜 제가 봐도 속이 꽉 찼네.
이야, 진짜 완전, 완전 잘 컸는데?
와, 그러니까 이거는, 갑자기 쌈 싸 먹고 싶네.
야, 이거 뭐, 아깝다.
아유, 아까 필요 없이 먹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야, 그럼 이제 이걸 속이 찼는데,
예.
만약에 이렇게 속이 안 찼을 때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속이 안 찼을 때는,
음,
이게 웬만하면 물을 안 줘야 되는데, 이제 엽면시비라도 해가지고 좀 물을 줘가지고 좀 키워야 돼요.
음. 아, 속이 안 찼을 때는.
예, 속이 안 찼을 때는. 네, 너무 많이 주면 안 돼요.
음,
무름병 걸려가지고, 네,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음, 음,
이건 최후의 보류라고 하면 돼요. 웬만하면 물을 주면 안 되거든요. 지금 날씨가 서리가 내리고 뭐냐, 이게 습하, 이게 뭐 축축하니까 물이 막 고이면은 이게 심해지면은 무름병이 생기거든요.
음. 저렇게 노란 그런 거?
지금, 예, 노란색이 심해지면은 썩어 들어갖고 막 곪아요.
음,
이게 그냥 이 상추, 배추 하나로만 끝나면 상관없는데 이게 옮기니까 이제 뽑아낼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오니까 거기다가 이제 좀 속이 꽉 차라고 뭐 여러 가지 영양제를 또 할 수밖에 없죠.
음, 음.
구독과 좋아요. 배추를 이렇게 잘 키우려면은 속이 꽉, 꽉 차죠 지금.
진짜 잘 컸다. 꽉 찼다, 진짜. 최고다, 대박이다.
예, 이렇게 차려면은 또 다시 얘기할 게 있는데
음,
밑거름을 또 잘 줘야 되고요.
음,
그리고 물을 초반에 15일에서 이게 10일에서 15일 간격으로 물을 흠뻑 줘야 돼요.
음, 음.
흠뻑.
그 흠뻑이라는 게 이제 이 땅이 완전히, 완전 촉촉하게 될 때까지.
예. 예, 땅이 이게 촉촉해지게끔, 예, 촉촉해지게끔 그렇게 해갖고 한 두세 번은 더 그렇게 줘야 되고, 그리고 꾸준히 또 방제도 많이 해야 돼요.
어, 음, 음.
예, 말 그대로 진딧물 방제하는 것도 있고, 청벌레가 초반에 많이 생기거든요. 예, 청벌레 하려면 이제 청벌레 이제 살충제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간격에 그 약통에 써 있는 거 보면은 5일, 6일 이렇게 간격이 있어요.
그치, 그치.
그 딱 정량을 타가지고 줘야 돼요. 아니면은 약해 받아가지고 이 배추가 시들어 버리던가 죽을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그렇게 꾸준히 해가지고 이제 꾸준히 물 잘 줘야 되고, 첫 번째 물 잘 줘야 되고, 두 번째 방제 잘해야 되고, 살충제 등등 이렇게. 그 다음에 저번에 영상 보셨듯이 이렇게 소금, 미량요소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미네랄이 많이 들어가 있는 소금을 이것도 간격을 띄워가지고 좀 잘 클 때쯤이면은 3일에 한 번씩. 그래서 이것도 말 그대로 정량을 타야 돼요. 정량. 이것도 또 지나가면은 뿌리가 나가버려가지고 배추가 아예 죽어버릴 수가 있어요.
음.
무조건 정량 타는 걸 꼭 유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
아, 그렇게 되면은 한 60일쯤 되면 배추가 이제 요렇게 기가 막힌다.
되면은 이렇게 속이 꽉 차게. 예.
기가 막혀. 야, 이거 지금 바로, 야, 이거 진짜, 이거 쌈장에 바로 찍어 먹어야겠는데?
기가 막히죠. 제가 봐도 이거 너무 그냥 뿌듯하네요.
진짜. 와, 이게 정성팜이 키우는 것도 잘 키워.
진짜 배추 진짜 튼실하다.
와, 잘 키울 때도 또, 이번에 운이 잘 맞았나? 아무튼 잘 나왔네요. <laughs> 에이.
그러니까 너무 너무, 야, 진짜 색깔이 기가 막힌다. 그럼 지금 이제 이거 내가 보기엔 지금 수확해도 되겠는데 수확은 언제 해야 돼?
진짜 병 하나. 구독과 좋아요. 저희 이제 김장철에 맞게 수확하려고요. 저희가 11월 말쯤에 이제 수확해가지고 한 12월 초쯤에 이제 김장을 담그려고 합니다.
아, 지금 이제 11월 초 이제 중반 초반인데 초중반에서 가는 상황인데, 야, 그럼 이게 한 달 더 키우면은 완전 지금도 탱탱하게 막 꽉 차 있는데, 와, 지금도 야, 되게 튼튼한데?
예, 초반에서 중반 가는 중이죠. 더 꽉 차겠죠. 튼튼하죠.
지금도 이러는데 그럼 그때 되면 더 튼튼하겠는데?
예, 더 튼튼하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꽉 찬 것도 있는데 이제 속에 꽉 안 찬 것도 있으니까 이게 고루고루 이제 김장을 담그려면 잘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좀 더 11월 말쯤이면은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꽉 차지니까 그때 이제 수확하려고 합니다.
아, 그지, 그지. 아, 또 그럼 수확한 것도 나 좀 주나?
아유, 그럼요. 형님 이거 가져가시죠.
이거?
네.
아이, 이거는 오늘은 아닌 것 같아.
<laughs> 오늘 아닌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아닌 것.
<laughs> 집에 가서 그럼 좀 쌈장 해갖고 밥이랑 해갖고 먹어도 되겠네.
그러니까 점심 그렇게 먹으면 되겠다, 야.
맛있겠다 진짜. 아, 지금 군침 돌아요.
그러니까.
너무 배고파. 아우. 구독과 좋아요.
자, 그럼 정리 차원에서 배추 농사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배추농사 참 키우기 쉬운데요. 처음에는 물 잘 주고 비료 잘 주고 그다음에 방제 잘하고 그다음에 영상 보시면 소금물도 잘 주면은 이렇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배추 농사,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배추 키우기 할 수 있습니다.